여름휴가를 떠나는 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남자 둘의 갬성휴가를 위한 스타벅스 아이스쿨러, 야성적이게 싸놓은 2박 3일 동안 입을 옷들, 카메라 가방, 그리고 어른들을 위한 과자.
민어 잡아올게.
아차, 새로 산 구명조끼도 챙겨야지. UFO가 착륙했나? 2박 3일 동안 마실 물과 음료수.
어디 간다고?
장수지, 고흥 장수지.
오늘의 낚시 포인트, 전라남도 고흥의 민물 바다 낚시편, 배스 낚시와 바다 워킹, 그리고 선상 낚시까지 총 3가지의 낚시를 하고 올 예정입니다. 일단 탄천휴게소에서 기름을 넣어주고요. 몰랐는데 밤 12시에는 정산 때문에 주유소가 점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다 꺼져 있습니다.
오, 켜졌어, 켜졌어.
12시가 지나면 바로 이렇게 주유기가 켜집니다.
윈도우. 겁나 큰 팅커벨. 오.
GOP 했을 때 많이 마주쳤던 팅커벨.
야, 겁나 큰 팅커벨이 네 차를 습격하고 있다.
만땅 완료! 새벽 2시 16분 인근 휴게소에서 잠시 눈을 붙이고 피딩 타임에 맞춰 출발합니다.
4시 일어나는 걸로.
조금 이른 3시 45분에 장수지로 출발하려고요. 포인트에 도착하니 4시가 조금 넘었네요. 프리리그 세팅을 하고 낚시 스타트! 배스 낚시는 이렇게 깊은 곳에 들어가야 큰 고기를 낚죠. 드롭봉이 넣자마자 입질을 받았습니다.
런커 아니야?
옆에서 힘새를 봤는데 진짜 런커급이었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밑걸림이 심해서 번지릭으로 채비 변경. 요즘은 밤하고 낮 일교차가 심하니까 아침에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소득 없이 다른 포인트로 이동. 미우제 가는데 포인트가 좋아 보이지 않아서 패스. 세동저수지도 장어 없이는 좋은 포인트가 안 보이더라고요. 패스. 해창만 쪽에도 좋은 포인트가 많아 보였는데
돌아 돌아 해창만까지 왔네.
처음 오는 곳이라서 너무 많이 헤맸어요. 아이고. 7시 14분 피딩 타임 다 지나간다. 이것도 포인트 괜찮아 보이는데 차들이 너무 지나다녀서 패스. 여기는 은근 기대했는데 밑거름이 헬. 해는 떴고 그냥 처음 왔던 장수지에서 포인트를 찾아보려 합니다.
와, 포인트 좋다.
첫 수를 기대합니다. 어디서 봤나 했더니 속리산 국립공원이랑 필드가 비슷하네요. 드롭봉 드디어 히트! 작지만 고기들이 힘이 좋다네요. 첫수 축하해 드롭봉. 이날 장수지 배스들은 입질이 굉장히 약하게 오더라고요. 드롭봉 히트! 두 마리 나이스.
어우,
또 히트. 점프를 뛰는 게 배스들이 하나같이 힘이 좋네요. 꽤 준수한 크기의 세 번째 배스. 벌써 9시 33분. 드롭봉 히트.
또 좋은 거 같은데.
드롭봉 찍어주다 놓쳤어요. <laughs> 비닐 죽일까. 여기는 이런 얕은 입질이 많아서 챔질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좀만 건드리다가 그냥 가네요. 드롭봉 히트. 네 번째 배스네요. 씨알은 작지만 힘이 일품. 드롭봉 또 히트. 수상스키 타는 배스.
잘 잡는다. 5마리 더 잡아야 돼. 탈진할 것 같으면 말해 다시.
드롭봉 또 히트.
아이, 잘 잡는다. 아우, 야. 민물의 제왕이야. 3자 중반?
여섯 번째 배스. 근데 난 언제 잡지? 10시 55분.
철수, 철수, 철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후 피딩까지 철수.
말벌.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근처 주차장에 차를 대고 준비해온 음식을 꺼냅니다. 남자둘의 갬성 스타벅스 아이스 쿨러, 일회용 용기도 꺼내고 남자둘의 갬성 스타벅스 의자도 꺼냅니다. 쿨러 안에 도마도 있네요. 준비 완료. 오늘은 비화식으로 음식을 만들어 봅니다. 이건 했으면 안 됐습니다. 일단 용기에 물을 붓고 발열팩을 넣습니다. 그리고 음식 용기를 위에 넣습니다.
오.
열이 어느 정도 받았으면 기름을 붓고 소시지를 넣습니다. 뚜껑을 닫아주면 끝. 참, 드롭봉이 새 차를 뽑았어요. 과연 익었을지 익지 않았어요. 비화식에서는 튀김류는 꿈도 꾸지 마세요. 이번에는 물로 소시지를 익혀보려고요. 칼집을 내주고 소시지를 넣어줍니다. 뚜껑을 닫고 20분 대기. 실패한 소시지를 먹어봅니다.
괜찮나?
약간 따뜻한 기름 소시지 맛. 잘 익었습니다. 드롭봉에게 줄 소시지는 완성. 이젠 스프를 만듭니다. 물을 붓고 스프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 물 한 통 용기에 넣어놓고 섞어놓은 스프 퐁당 다시 잘 젓고 발열팩 올린 비화식 도시락통에 쏙. 약간 묽지만 맛은 있었습니다. 잘 먹었으니 잘 정리하고 가야겠죠. 첫 비화식 음식 나름 성공. 뒷정리 끝. 잘 먹었으니 피딩타임 전까지 잠시 낮잠을 잡니다. 오후 피딩 스타트. 오전에 입질을 꽤 받았던 포인트로 다시 왔고요. 오전과는 전혀 다르게 입질이 안 오더군요. 마지막 포인트 이동. 하늘이 참 멋지네요.
마지막 포인트인데 입질 좀 많이 받아야 될 텐데.
해도 가려졌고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드롭봉 히트. 법봉이 실수. 드롭봉 히트.
배스의 제왕이야, 배스의 제왕.
<laughs> 아, 8수 축하.
들어 뽕.
드롭봉 또 히트.
야, 장타인데 완전 장타에서 나오네.
장수지는 장타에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1열 구수 축하. 저런 입질이 계속 옵니다. 챔질 타이밍이 중요. 드롭봉 히트. 열수째 축하. 드롭봉 히트.
오호.
11수 축하. 또 히트. 12수. 와, 벌써 6시 44분이네요.
아, 나 안 나와서 포기.
요즘 저는 배스가 침체기네요. 우울합니다. 드롭봉 버저비터 히트.
아우, 야, 장타구나 완전히.
저기 멀리서 오네요.
꽤 거는 거 봐.
13수를 마지막으로 여름휴가 첫 낚시인 배스 낚시는 성공적이었네요. 내일은 녹동항 근처에 워킹 낚시가 예정되어 있는데 문어와 감성돔 원투 낚시에 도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낚시는 즐겁다.